마이크로소프트의 현세대 콘솔 엑스박스는 시리즈 X와 S 두 가지 사양으로 출시됐습니다. 더 높은 사양이 엑스박스 시리즈 X며 저사양 버전이 시리즈 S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모든 게임이 두 콘솔에서 동시에 동일한 기능으로 출시되도록 요구하고 있는데요. 이로 인해 일부 게임 개발사들은 저사양 하드웨어 지원이나 최적화에 대한 어려움과 불만을 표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지티에이 식스의 퍼블리셔인 테이크투는 엑스박스 시리즈 S의 낮은 성능에 대해 걱정하지 않는다고 밝혔습니다. 스트라우스 젤닉 테이크투 씨이오는 최근 실적 발표에서 지티에이 식스가 엑스박스 시리즈 S에서 원활하게 구동될 수 있을지에 대한 질문을 받았습니다. 이에 대해 젤닉은 소비자가 있는 플랫폼을 지원하는 것이 우리의 방침이라며 다양한 기술 수준의 플랫폼을 지원할 방법을 찾을 것이라고 답했습니다. 그는 테이크투 산하의 게임 개발 스튜디오들이 다양한 플랫폼에 맞춰 게임을 개발하는 데 능숙하다고도 덧붙였습니다. 젤닉은 과거에도 하드웨어 발전에 대해 걱정한 적이 없다며 훌륭한 게임을 만들면 게이머들은 어떤 플랫폼에서든 찾아올 것이라고 믿는다고 자신감을 내비쳤습니다. 그는 이어 테이크투는 지원할 플랫폼을 선택적으로 결정하며 충분한 규모의 게이머가 있다면 기술적인 문제를 해결해 게임을 출시한다고 덧붙였습니다. 즉, 콘솔의 성능은 게임 개발과 출시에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입장인 겁니다. 또 젤닉은 피씨 플랫폼에서도 큰 성장을 보고 있다며 피씨는 콘솔 게임 시장에서 점점 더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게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테이크투와 락스타는 아직 지티에이 식스의 피씨 버전 출시 계획을 발표하지 않았습니다. 지티에이 식스는 현재까지 엑스박스 시리즈 X와 S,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로만 출시될 예정입니다. 젤닉은 지티에이 식스가 이천이십오 년 가을에 출시될 예정이라고 재확인했습니다. 여기까지 아이티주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